안녕하십니까, 보가나인 서울전시장의 이대희 팀장입니다. 어, 이렇게 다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저희 보가나인 차량의 옵션 문의사항이 너무 많아서 제가 간단히 옵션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보가나인 차량들의 옵션이 되게 많지만 오늘은 먼저 전시 차량부터 간단히 옵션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어, 죄송합니다. 아, 제가 저희 오늘 전시 차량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 너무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걸 다 영상에 담을 수 없다 보니 간추려서 좋은 거를 몇 개를 말씀드려야 되나 생각 중이었습니다. 옵션 들어가 있는 건 천 개가 넘는 것 같은데 그 중에 제가 간추려서 얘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 보가나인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은 기본적으로 카니발 시그니처 등급의 모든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서 추가적으로 큼지막한 옵션들이 몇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보가나인의 인포테인먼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가나인 인포테인먼트에는 다양한 조작도 가능하시고 유튜브나 넷플릭스 시청도 다 가능하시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 컴퓨터가 자동차에 통째로 들어가 있습니다. 피씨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모든 부분을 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사양은 보통 남성분들은 게임 기준으로 사양을 아시더라고요. 스타크래프트 정도는 무난하게 돌아가는 정도의 사양이 들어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보가나인 차량은 이 열 기준으로 많이 맞춰져 있는 프리미어 명품 특장 차량이다 보니까 이 열에 많은 옵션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스탠다드 등급의 기본 옵션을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스탠다드에도 포함이 되지만 프리미엄 등급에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는 옵션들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앞쪽에서 조작하시는 화면을 뒤쪽에서 보실 수 있도록 화면이 달려 있어서 여기서 유튜브나 뭐 말씀드리는 넷플릭스 다양한 영상 매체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키보드를 통해서 편리하게 컴퓨터처럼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위쪽에 보시면 오십오 인치짜리 보가나인만의 기술력의 압착 집약체 대형 스크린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스크린에서 여러 가지 영상 매체를 통해 가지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실내 분위기를 완성시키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에서도 언제든지 편하게 조작이 가능하시게 오른쪽에 보시면 저희 마우스 터치 패드와 볼륨 조절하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패드를 통해서도 간단하게 피씨 조작이 가능하십니다. 이 열 왼쪽 편에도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터치 패널에서는 통풍 시트를 끄고 켜고 작동하실 수가 있고요. 뭐 등받이 각도라든지 헤드레스트, 높낮이, 그리고 다리 받침대, 이러한 옵션들을 편리하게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내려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타고 내리실 때 편하게 내리실 수 있도록 회전이 되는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저쪽 시트를 보시면 마찬가지로 삼백육십 도로 회전이 가능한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뒤쪽을 보시고도 가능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바닥만 비추면 요트인 줄 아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저희 카니발 차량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대리석 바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끔 요트로 착각 그리고 아, 이 머리가 너무 아픈데 이 차를 아, 이 보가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 차를 너무 잘 만들었어요, 피디님. 아, 이게 영상에 다 담기지가 않네. 아, 아 저는 모르겠고요, 피디님. 아, 이거 나머지는 보가랑 얘기해서 자료로 해주시던지 하세요. 저는 이거 더 이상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추가 옵션까지만 <laughs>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프리미어 등급 차량에도 그렇고 스탠다드 등급의 차량에도 그렇고 고객님들의 취향에 맞춰서 선택하실 수 있는 옵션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저희 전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보시면 스타라이트라 그래서 밤하늘의 별을 마치 옮겨놓은 듯한 옵션 사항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영상 많이 보시게 되고 노래를 많이 들으시게 되기 때문에 오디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패키지를 극대화시켜줄 실내 풀방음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피디님, 그럼 제가 안에 타서 이 실내 풀방음 패키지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타서 말을 하고 있을 테니까 문을 닫아 주시면은 밖으로 소리가 전혀 새나가지. 아직 말, 말 중인 피디님? 피디님 아직 얘기 중, 피디님? 피디님? 저 아직 피디님 요 아직 얘기 어휴, 들리나요 혹시 밖에? 안 들려요? 아, 역시 보가의 기술력은 세계. 아, 근데 피디님이 창문. 자, 이렇게 저희 전시 차량을 통해서 간단히, 아주 간단히 한 천분의 일 제가 옵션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고 추가적으로 취향껏 선택하실 수 있는 옵션이 너무 많다 보니 더 자세한 사항은 서울 전시장을 방문해 주시거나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더욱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는 보가나인 서울 전시장의 이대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Preview. Preview.